안녕하세요. 오토드림 서진모터스입니다. 오늘 골라드릴 차량은 이천십육 년 일월 등록한 현대 LF쏘나타스마트 트림 차량입니다. 자, 차량을, 어, 외부부터 디테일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검정색의, 어, 주행거리는 이만 킬로, 이만 삼천 킬로미터밖에 타지 않은 그런 차량입니다. 주행도 많이 안 하셨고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음. 앞 타이어는 한국 타이어 벤투스 에스원 노블이 껴있고요. 어, 휠기스도 없습니다. 어, 사실 제가 이 년 전에 판매했던 차량인데 그때 휠 한쪽이 좀 <clears throat> 상태가 안 좋아서 제가 직접 교체를 해드렸었습니다. 그 다음에 뒷타이어는 양쪽 다, 음, 컨티넨탈로 끼워져 있습니다. 휠 상태 역시 좋고요. 지금 운전석 쪽에는, 어, 전혀 흠집 같은 게 없습니다. 자, 그리고 저기 보시면, 어, 엘이디 리어 램프 들어가 있고요. 씨브이브이알 로고가 보입니다. 스마트 트렁크라 그래서 이렇게 한 번에 열린다고 하는데 끝까지는 잘 안 열리네요. <clears throat> 그리고 현대자동차의 장점이 그 트렁크가 굉장히 넓습니다. 뭐 얘보다 사이즈가 큰 뭐 오 시리즈나 E클래스 이런 거 대비 확실히 넓습니다. 뭐 현대자동차가 그만큼 공간은 잘 빼죠. 닫으실 때는 이렇게 원터치로 내리시면 됩니다. 자, 조수석도 한번 볼게요. 조수석도 보는데 이쪽에 살짝, 아, 조금 오염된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외에는 이쪽도 지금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아까 이쪽에 제가 뭘 봤는데, 어, 아, 이쪽에 보이시려나? 약간 얼룩, 약간 페인트 칠이 보이는데, 어, 쉽게 보이진 않습니다. 상태가 아주 좋고요. 자, 이제 실내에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자, 지금 보고 계신 차량은, 어, 이 점 영 스마트 트림 차량입니다. 사실 그렇게 높은 등급은 아닌데 별게 다 있습니다. 자, 일단 주행거리 먼저 이만 삼천 킬로미터 타셨고요. 그 다음에 순정 내비게이션, 그리고 자, 후방 카메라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보시면 버튼 시동 스마트 키, 그 다음에 풀 오토 에어컨, 열선 시트, 열선 핸들, 어, 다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하이패스 룸미러 이것도 있고요. 옵션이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뒤에 보시면, 자, 보이시나요? 리어 커튼, 어, 전동식은 아니고요. 수동으로 리어 커튼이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는 없어요. 이거 되게 고가 사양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 했다는 건 굉장히 좋은 거죠. 그리고, 어, 실내는 패밀리 세단답게 약간 그 중후한 느낌의, 어, 우드 그레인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어떤가요? 상태가 아주 좋죠. 가죽 핸들도 네, 아주 좋습니다. 어, 주행거리도 많이 안 타셨고, 사실 이 전차주 분이 여성분이 타셨는데 그렇게 많이 타시지 않았어요. 예. 워낙에 그 회사와 집이 가까우셔가지고 많이 타시진 않았습니다. 자, 뒷자리에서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소리도 굉장히 조용하죠. 그 지디아이 엔진에 조금 문제가 있다 보니까 피브이브이엘 엔진으로 바뀌면서, 어, 좀 내구성을 좀 신경을 쓴 것 같아요. 지디아이 엔진 같은 경우에 특유의 그 진동 소리가 있는데, 어, 확실히 피브이브이엘 엔진이 더 조용합니다. 어, 출력은 약간 떨어졌을지 모르지만 그 외의 모든 면에서는 제가 봤을 때는 더 낫다고 봅니다. 실내도 굉장히 넓습니다. 여유가 되고요. 뒤에 rear air vent도 있고요. 네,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뒤쪽에도, 어, 열선 시트가 달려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간단하게 LF쏘나타 스마트 트림, 어, 보여드렸는데요. 사실 워낙에 LF쏘나타가 많이 팔렸고, 그리고 특히나 이제 렌트 리스로 많이 나갔던 차량입니다. 근데, 아, 이 차량은 렌트 리스, 어, 이력 없는, 그리고 그 다음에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래서, 어, 엘에프 쏘나타는 많이 있지만 이런 뭐 이력 없는 LF쏘나타 구하기 힘들고, 이렇게, 어, 처음 사실 때도 완전 무사고에, 어, 주행거리도 아주 짧았던 그런 차량이고, 어, 보시다시피 아까 제가 보여드렸다시피 뭐 따로 수리할 부분 없고 아주 외판 상태도 좋고요. 아까 칠 약간 벗겨진 부분이 있는데 그거 말고는 아주 상태가 양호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오토드림 서진모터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